부산경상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봄 방학 동안 집에서 할 수 있는 건강운동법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하신 후 매일 반복 운동을 하시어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운동을 시작해 보실까요? 첫 번째 운동은 의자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자에서 하는 운동은 목, 어깨, 팔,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자, 먼저 앉기 서기 하겠습니다. 의자 앞에 5cm 정도 나와서 주십시오. 두 골반 앞에 두 손을 놓습니다. 골반 접어줍니다. 앉습니다. 골반 접어줍니다. 서줍니다. 골반 접기, 앉아줍니다. 골반 접기, 서줍니다. 골반 접어, 앉아. 다음은 호흡하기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갈비뼈 아래쪽에 놓고 왼손은 허리 쪽에 놓습니다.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겠습니다. 코로 마실 때 흉곽을 충분히 확장시킵니다. 내쉴 때 갈비뼈를 척추 가까이 쪽으로 조아줍니다. 반대 손으로 하겠습니다. 크게 마실 때 갈비뼈 쪽에 풍선이 부풀어진다. 내쉽니다. 척추 가까이 쪽으로 길게 조아줍니다. 다음은 목 운동입니다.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쉴 때 고개를 아래로 끄덕 뒷목을 길게 세워줍니다. 마시고 정면, 내쉽니다. 홀쭉하게 만들어 척추를 길게 세워줍니다. 마시고 고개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내쉬고 오른쪽으로 고개 돌리고 왼쪽 가슴 열어줍니다. 마시고 정면, 내쉽니다. 왼쪽으로 고개 돌려 오른쪽 가슴 열어줍니다.
마시고 고개 기울기 오른쪽으로 기울고 왼쪽 목 길게 스트레칭. 마시고 센터. 내쉴 때 반대쪽으로 기울여 반대쪽 목 길게 늘려줍니다. 정면 원 그려줍니다. 오른쪽으로 고개 돌려 아래로 반원 그려주고 정면. 내쉴 때 왼쪽으로 돌려 아래로 길게 내려 정면으로 바라봅니다. 다음은 어깨 운동하겠습니다. 두 손을 어깨 위에 올려주십시오. 자, 팔꿈치로 원을 그린다라고 상상하시고 마시고 내쉴 때 팔꿈치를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옆으로 셋, 넷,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앞에서 옆으로 둘, 셋, 넷. 다음 모아줍니다. 팔꿈치를 앞쪽으로 쭉 모아서 등을 넓게 만들어 주시고 앵그램 옆으로 가슴을 활짝 펼쳐줍니다. 마시고 등을 둥글게 내쉴 때 척추 길게 펴서 가슴을 열어줍니다. 그 다음 팔 운동하겠습니다. 팔과 손목 함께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팔을 등 뒤에 놓아주시고 왼손으로 팔꿈치를 잡아줍니다. 숨 크게 마시고 내쉴 때 왼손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당겨줍니다. 오른손을 위로 길게 뻗어 양옆으로 펼쳐서 가슴 앞으로 돌아오고 왼손으로 쓸어 손목끼리 마주합니다. 마시고 내쉴 때 서로 눌러주십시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길게 옆으로 뻗어 가슴 앞으로 손목을 길게 스트레칭합니다. 위아래로 두 팔을 크로스해서 손바닥이 콧날 앞으로 옵니다. 반대쪽 이어집니다. 왼손을 등 뒤에 오른손으로 팔꿈치를 잡으시고 마시고 흉곽을 충분히 펼치고 내쉴 때 척추가 길게 하면서 팔꿈치를 당겨줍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지그시 당겨 스트레칭. 왼팔을 위로 들어 가슴 옆으로 펼치고 손으로 길게 쓸어옵니다. 마시고 내쉴 때 어깨 한번 툭 내려놓으시고 마시고 내쉽니다. 서로 눌러주십시오. 마시고 길게 뻗어 가슴 앞으로 중앙, 손목을 길게 늘려줍니다. 두 팔을 크로스해서 콧날 앞에 손목이 밑바닥이 보이도록 and 풀어줍니다. 그 다음 척추 분절 운동 하겠습니다. 자, 바로 앉으셔서 편하게 마시고 갈비뼈를 충분히 풍선 부풀리듯이 부풀려줍니다. 내쉴 때 키를 키워서 목부터 하나씩 하나씩 분절 분절해서 배꼽까지 이마가 오도록 합니다. 두 팔은 툭 떨궈 놓으시고 마시고 내쉴 때 배꼽 밀어넣고 허리 세우고 흉곽을 조아 등을 세우고 어깨 내려 머리를 들어줍니다. 한 번 더 합니다. 마시고 내쉴 때 키를 키워서 경추, 등, 허리 분절분절 시켜 고개를 배꼽까지 내려 마시고 내쉴 때 배를 더 쑥 밀어넣고 허리를 세워주고 흉곽을 조아 등을 세우고 어깨를 내려 머리를 길게 세워줍니다. 다음은 척추 회전하겠습니다. 한 손은 대퇴 앞에, 한 손은 의자 뒤쪽으로 놓습니다. 자, 시선은 오른쪽 옆쪽을 바라보시고, 자, 마시고 내쉴 때 길게 늘리면서 트위스트, 마시고 살짝 풀어 내쉴 때 한 번 더 길게 흉곽을 조아 트위스트 합니다. And 정면 바라보시고 반대쪽으로 이어집니다. 한 손은 대퇴 위에, 한 손은 의자 뒤쪽에 있습니다. 마시고 내쉴 때 트위스트, 흉곽을 조아 두 어깨가 나란하게 놓여집니다. 마시고 정면, 내쉴 때 흉곽을 조아서 두 팔로 살짝 밀어 올려줍니다. And 정면 돌아옵니다. 다음은 발목 운동입니다. 여러분의 의자에 앉아있는 발바닥을 11자로 놓아줍니다.
자, 여러분의 발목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놓아주시고 이제 여러분의 발가락 10개를 한번 천정을 향해 치켜 들어 보십시오. 다시 내려놓고 한 번 더 치켜 들어 발끝을 천정을 향해 당깁니다. 마시고 내려놓습니다. 뒤꿈치를 살짝 들어보십시오. 하나, 그때 엄지발가락을 꾹 눌러주십시오. 마시고 내려놓습니다. 내쉬고 뒤꿈치를 올려주십시오. And 내려놓습니다. 앞꿈치 들고 and 뒤꿈치 들고 앞꿈치 들고 뒤꿈치 듭니다. And 제자리 가볍게 내려놓고 다음은 고관절 운동입니다. 자, 마시고 골반을 열어줍니다. 내쉴 때 안으로 돌려주고 열고 다시 돌아옵니다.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모아주고 반대 방향으로 뒤꿈치를 열어주고 앞꿈치 열어주고 뒤꿈치 앞꿈치 안으로 고관절을 부드럽게 골반을 부드럽게 안으로 밖으로 돌아옵니다. 자, 두 발을 다시 11자로 놓아주시고 그 다음 엉덩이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오른 다리를 왼쪽 대퇴 위에 올려주십시오. 그리고 오른손으로 오른쪽 대퇴 위에 올려주시고 한 손은 의자를 잡아줍니다. 숨을 크게 마십니다. 내쉴 때 척추를 길게 뻗어 가슴 앞쪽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마시고 세워주시고 내쉽니다. 길게 뻗어 둔부 스트레칭 마시고 반대쪽 하겠습니다. 반대다리 올려주시고 왼손으로 왼쪽 대퇴 위에 오른손으로 의자를 잡아주십시오. 마시고 내쉽니다. 길게 척추를 쭉 뻗어 머리 정수리와 꼬리뼈가 최대한 멀리 놓여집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길게 멀리 늘려줍니다. 마시고 제자리. 자, 마지막 다시 골반 접어 일어나기 하겠습니다. 골반 접고 일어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첫 번째 운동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